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웅형제티비입니다. 캡틴 코리아 손흥민 패스 받은 국민 가수 임영웅 골 넣고 찰칵 세레머니, 세기의 만남 성사됐다는 소식입니다. 축구대표팀 캡틴 손흥민과 국민 가수 임영웅이 축구장에서 세기의 만남을 가졌는데요. 두 사람은 지난 오일 오후 올림픽공원 근처 축구장에서 함께 축구를 하는 장면이 팬들에게 목격되었습니다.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임영웅이 골을 넣은 뒤 찰칵 세레머니를 재현하는 장면이 잡혔습니다. 임영웅은 손흥민과 포옹을 하면서 친분을 과시했고요. 알고 보니 둘은 축구 유튜브 채널 고알레 촬영을 위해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흥민과 임영웅의 플레이 장면은 곧 이 채널을 통해 소개될 전망이고요. 손흥민은 지난해에도 황의조와 함께 같은 채널에 출연해 일반인 선수들과 함께 성남에프씨 훈련장에서 공을 차는 장면이 소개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린 시절 축구 선수로 활약했던 임영웅은 남다른 축구 실력을 자랑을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들과 친분이 두터, 두터운 그는 지난 사월 에프씨 서울의 시축을 자처했고요. 임영웅은 시축에서도 남다른 축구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과 댄서들은 모두 축구화를 신고 하프타임 공연을 펼치는 매너로 축구 팬들의 호감을 샀습니다. 축구장을 가득 메운 임영웅 팬클럽 역시 축구 문화를 존중하고 쓰레기를 치우는 등 성숙한 관전 태도로 큰 호평을 들은 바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시즌을 마치고 귀국한 손흥민은 국내에서 휴식을 취하며 여러 행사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임영웅과 손흥민, 세계적인 축구선수와 세계적인 가수의 멋진 만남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채널 고알레로 나중에 한번 들어가셔서 두 사람의 멋진 축구 장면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울러 저희 영웅형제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